가평군 앵글러님의 07 안타 DC 모델입니다. 7LV입니다. 일단은 내용이 튜닝 의뢰하셨고요. 낄루표 비거리 튠, 세라믹 튠 의뢰하셨고요. 릴 문제점은 서밍을 아무리 해도 초반에 백이 너무 심하다라고 하셨어요. 요거는 뭐 릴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얘를 컨트롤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예, 그거는 이제 이것저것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 또 하나는 DC음이 이상하며 비거리가 잘 안 나온다라고 하셨고요. 결국에는 이쪽 관련된 부분이고, DC가 살짝 한 박자 쉬고 이런 좀 가물가물한 게 좀, 아니 가물가물 어리버리한 게 좀 없지 않아 있긴 했어요. 뭐 나머지 부분이 부족해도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요. 나이가 많은 일이니까요. 07년도니까 15년이 넘은 일이잖아요. 17년인가요? 예. 하여튼간 그 정도 된 일이고, 릴 오픈하지 않았고 핸들 튜닝만 하셨다고 하셨는데, 핸들은 너무 좋은 걸 쓰셨는데 공구가 너무 안 좋은 걸 쓰셨어요. 그러니까 막 벤치 같은 거로 그냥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스패너 갖다가 정확한 사이즈로 딱 맞춰서 써야 되는데, 그게 아니라 뭐 집게 있는 벤치 같은 거 갖다가 그냥 강제로 찝으셔서 돌렸나 봐요. 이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소음 이쪽도 좀 왔다 갔다 하고요. 노브는 순정이네. 핸들만 바꾸셨구나. 예, 클러치는 흔들리고요. 예, 약간 진동이 있는데 뭐 so so. DC 부분은 진짜 한 번도 안 뜯은 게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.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스크래치는 많고요. 네, 한 번도 관리를 안 하신 게 문제죠. 뭐 그게 문제일 거예요. 아, 핸들 조립은 요건 좀 잘못 선택하신 것 같아요. 요거는 상황에 맞춰서 제가 약간 더 얇은 걸 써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상황에 맞춰서 한번 조율 한번 해볼게요. 잘해서 좋은 결과 보고해 볼게요. 진동이 좀 있는데 진동도 어느 정도는 잡히도록 해 볼게요. 레벨 와인더가 좀 덜컹거리는 게 있는데, 예, 저것도 오염이나 뭐 외부 뭐 이런 것들에 의한 거 있거나 파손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예, 시작합니다.